요즘 웃을 일이 참 없어요. 그런데 지난주에는 영상을 하나 보다가 그냥 빵 터졌습니다. 그 내용이 뭔가 하면은 절에 승려는 절대로 갈 수 없는 대학이 무슨 대학일까요? 절에 승려는 절대로 갈 수 없는 대학. 예, 모르시네요. 예, 가르쳐 드릴게요. 중앙대. 예, 중앙대. 예. 왜 이런 유머를 하느냐 하면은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그 습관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요, 설교자가 설교를 하면은 설교 본문과 관련된 내용들은 금방 잘 잊어버리는데, 예화를 든다든지 유머를 하면은 그 유머나 예화는 오랫동안 기억을 하고 간직을 하는, 그래서 오늘 목사님 설교 뭐 들었느냐 얘기하면은 무슨 내용을 들었다는 것이 아니고 이런 예화를 하더라, 예화만 얘기하는 이런 경향들이 많이 있어서, 특별히 이 고린도 후서가 바울이 기록했는데요, 바울이 기록한 것답지 않게 잘 정리가 안 돼요. 그리고 내용이 그다지 재미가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는 복음의 진수가 녹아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교 시간에 그 예화를 중점적으로 들을 것이 아니라 조금은 딱딱하고 정리가 안 되는 그런 내용이라 할지라도 좀 집중을 해서 그 설교 본문 말씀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기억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제가 잠깐 유머를 했습니다. 유머는 빨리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예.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 안에서 사도 바울을 비방하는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한번 방문하기로 했는데 그 방문하는 방문하는 그 계획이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그 방문을 하는 문제 때문에 많은 오해가 생긴 것 같습니다.
원래는 고린도전서 12장 16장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먼저 마게도냐를 방문하고 그 다음에 고린도를 방문해서 한동안 겨울 내내 그 고린도에서 머물다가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었는데, 오늘 봉독했던 그 본문 말씀 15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면은 그 일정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처음에 먼저 마게도냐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고 고린도부터 방문을 하고 그 다음에 마게도냐로 갔다가 또 돌아오면서 또다시 고린도를 방문하는 것. 이렇게 계획이 바뀌어버렸단 말이죠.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로 계획하였으니. 그런데 한 번 계획이 변경된 것이 아니고 후에 또 한 번 계획이 또 바뀝니다. 그러니까 처음 계획과 두 번째 계획은 아주 무색하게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그 바울을 반대하던 사람들이 바울은 참 변덕이 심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몰아세웠단 말이죠. 그 변덕이 뭡니까, 여러분? 변덕이라는 것은 안 좋은 건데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서 계획이나 마음이 바뀌는 것을 변덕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렇지 않아도 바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것 봐라, 바울은 참 변덕이 심한 믿을 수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몰아세웠단 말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변명을 하는데, 이렇게 계획을 바꾼 것은 결코 경솔히 한 것도 아니고 육체를 따라 한 것도 아니다 라고 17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그 진실한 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만 된다는 거죠.
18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말씀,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19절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20절 상반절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하나님의 말씀은 예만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예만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18절 상반절에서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이 미쁘다라는 이 얘기는 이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쁘다라는 뜻이 아니고 진실하다, 아니면은 믿을만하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결코 헛소리나 지껄이시는 분이 아니시다. 아니면은 결코 책임을 지지 못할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는 겁니다. 그런 인격이 아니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믿을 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모두가 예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이라고 화답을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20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 아멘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진실로 그러합니다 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한 사람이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상대방이 그 말을 다 듣고 난 뒤에 진실로 당신의 말은 참됩니다 라고 화답을 한다면은 그 말을 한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듣고 아멘이라고 화답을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즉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광을 받으시겠냐 말이에요.
이것은 기독교의 좋은 전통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라고 인정을 하면은 아멘이라고 화답하는 것. 신명기서 27장 15절에서 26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선포되어지면 아멘이라고 화답하라고 교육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역대상 16장 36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고 난 뒤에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 마지막 부분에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니라 이렇게 마무리를 하니까 그 노래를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아멘 했다는 거예요. 그 전통이 초대교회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종들이 청중들에게 축복을 할 때 아멘이라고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전통이 오늘날까지 이어지잖아요. 오늘날도 많은 교회들이 이 전통을 따라서 아멘을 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 그 설교가 진실로 그러하다는 생각이 들 때는 아멘, 아멘이라고 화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아멘을 하면은 두 가지 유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은 기뻐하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설교자에게 힘이 돼요. 아, 지금 청중들이, 성도님들이 이 설교를 열심히 잘 듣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설교를 하면서 힘이 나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시여, 설교를 들으시면서 아멘, 아멘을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설교자에게도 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바울이 예했다가 또 마음이 변해가지고 아니요 라고 이렇게 변덕을 부릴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가짜 물건을 파는 사람은 그 성품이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가짜 물건을 파는 사람은 그 성품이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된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짜를 파는 거예요. 가짜를 팔면서도 진짜라고 파는 거죠. 그런데 진짜를 파는 사람, 진짜만 파는 사람은요, 진품만 파는 사람들은요, 그 성품이 참 정직한 사람이죠. 나는 절대로 가짜를 팔 수가 없다. 내 양심상 가짜는 팔 수가 없어. 정직한 사람이에요. 진실한 사람이에요. 마찬가지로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 예만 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바울이기 때문에 바울의 인격에 대해서는 조금도 의심할 바가 없다는 겁니다. 바울이 그 방문 계획을 변경시킨 것은 변덕이 심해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바울이 왜 고린도 교회 방문의 계획을 두 번씩이나 바꾸었느냐? 바울은 결코 육체의 지혜로 변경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육체의 지혜라는 것은 불순한 동기, 아니면은 사리사욕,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절대로 불순한 동기를 가지거나 아니면 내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 방문 계획을 변경시킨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바울이 그 방문 계획을 두 번씩이나 변경한 이유가 뭔가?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아껴서. 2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하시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이 아낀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아꼈어라는 말은 사랑했어라는 말이 아니겠어요? 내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방문을 연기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바울도 고린도 교회 안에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들 때문에 감정이 꽤 상해 있는 상태예요. 바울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비방하는 말을 들으면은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감정이 안 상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런 마음의 상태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 가지고 그 문제들을 정리를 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가? 감정이 아주 안 좋은 상태로 방문해서 그 문제들을 갖다가 정리하려고 했을 때는요, 감정에 치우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다면은 교회의 법을 적용해서 자신의 사도성을 부인하는 그리고 비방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그리고 자신들이 오히려 사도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을 그냥 다 치리를 해버릴 거예요. 여러분, 이 치리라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치리라는 것은 교회를 성결하게 만드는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 염려스러운 것이 뭐냐면은 교회가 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치리를 해서 교회를 성결하게 해야 되는데 청결하게 치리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교회가 더 어려움을 겪을까 봐. 그런 염려 때문에 치리를 잘 안 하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 가지고 자신을 비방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사도라고 주장하는 그 사람들을 그냥 교회 법으로 다 치리를 내버리면은 고린도 교회가 성결하게 되기는 되겠지만, 그러나 또 고린도 교회가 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염려 때문에 내가 차라리 고린도 교회 방문하는 것을 다음으로 미루겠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신을 비방하는 죄를 저지르던 그 사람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시간적인 여유를 더 주는 거죠. 이 부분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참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또 한 가지 계획을 변경한 이유가 뭐냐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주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돕는 자가 되기 위해서라 그랬어요. 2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신앙이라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철저히 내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리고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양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의 헌법에는요, 보장되어지는 것이 뭐냐면은 개인의 그 양심, 그 양심에 따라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그 개인의 양심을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누구도 다른 사람의 신앙을 주관하려고 하거나 지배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조종을 하려고 하면은 안 돼요. 이거는 이단들이 하는 짓입니다. 이단들이 보면은 막 조종하라고 지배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이단에 들어가면은 그런 여러 가지 압력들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교인들이 목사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첫 번째가 참 어이가 없는 것이겠지만 목사는 교회의 주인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목사님은 교회의 주인이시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여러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의 주인이 되어져서 주인으로서의 그런 책임을 다하셔야 돼요. 권리만 주장하지 마시고 책임과 의무를 다 감당해야 됩니다. 교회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나서서 주인 행사하려고 하면 안 되고, 교회가 어렵고 그리고 교회가 무거운 짐을 져야 될 그런 순간에도 주인으로서의 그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은 결코 목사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목사는 무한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이거는 목사님이 하셔야죠. 이것도 목사님이 하셔야죠. 이것도 목사님이 하셔야 되죠. 뭐든지 다 목사님이 해야 된대. 목사님이 무슨 슈퍼맨입니까? 목사는 목사로서의 책임만 지는 거예요. 성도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목사는 무한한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교인들은 목사가 교인들의 신앙을 주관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목사는 성도들의 신앙을 절대로 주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성도님들이 뭐 어려운 일이 생겼다, 아니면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 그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서 목사가 즉각적으로 개입을 해가지고 그 문제를 갖다가 해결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그 문제를 잘 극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옆에서 지켜보다가 적절한 기회가 되고 적절한 방법이 떠올랐을 때 도와주는 거예요. 목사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정작 기도를 안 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해놔놓고는 목사한테 숙제를 맡기고는 본인은 기도도 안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본인에게 그런 기도의 필요성을 주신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 본인이 기도해야 될 문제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해야 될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본인이 기도하는 거고, 물론 목사도 기도 제목을 받으면은 옆에서 같이 기도하죠. 그러나 도와주는 입장에서 기도하는 것이지, 목사가 주도가 돼가지고 그 남의 기도 제목까지 그냥 가로채가지고 기도하는 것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목사가 여러분들의 문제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신앙을 다 책임져 주지는 않는다는 거. 그냥 옆에서 도와줄 뿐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런 문제들 그리고 어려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해결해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목사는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목사에 대한 오해를 여러분들이 잘 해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바울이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잘못된 것을 가서 그냥 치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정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때까지 옆에서 관찰하고 그리고 적절한 기회가 되면은 도와주겠다. 고린도 교회가 그 문제들을 스스로 잘 해결할 수 있을 때까지 그냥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의 변경에 대해서 이유를 댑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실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해가 된다. 아멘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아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멘, 아멘, 아멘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고린도 교인들을 아끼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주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돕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성도들 간에 서로 간의 신앙을 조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주관하려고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랑해주고 그리고 도와주는 것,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두 번씩이나 변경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봐라, 바울은 참 변덕이 심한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또 비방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비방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의 계획을 변경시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절대로 인간의 어떤 지혜를 가지고서 세상의 지혜 때문에 변경한 것이 아니다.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 예, 예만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그 진짜 말씀만 전하는 것을 봐라. 내 인격은 절대로 그렇게 변덕스러운 인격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 이유는 너희들을 진실로 아끼기 때문이요, 너희들의 신앙을 돕기 위한 것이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의 진실성에 대해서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아멘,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며, 성도들 간에도 절대로 다른 사람의 신앙을 주관하려거나 조정을 하려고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저 사랑하고 그리고 서로 돕는 그런 신앙 그리고 성도들과의 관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